예, 정문철님 1등으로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디안님, 예, 대한민국님, 그레이스님, 켈리님, 제이점프님, LCH님, DMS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JGC님, 소중한님, 예, 정기환님, 송은모님, 박형문님, 강난영님, JJ정님, 누리님, 김지수님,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박서복금님, 스피드님, 뽑기님, 박재현님, 예, 은과장님, 김건우님, 레골루스님, 안희현님, 맥주맨님, 푸른하늘님, 이창근님, 예, 홍찬희님, 김덕현님, 예, 프리라이더님, 앤드류님, 유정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8월 팀도 지금 뭐 적극적으로 활동해 주시니까 고맙습니다. 맥주맨님, 안희현님 어떠세요? 해보시니까 괜찮으세요? 예, 류정님, YWK님, 한지아님, 양지선님, 명경지수님, 경정님, 오세희님, 청설바람님, 너구리님, 장길수님, 행운가득님, 태양아빠님, 이윤정님, 나도보아빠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신문정님, 존 JHR님, 스토브님, 제프김님, 케이윈님, 박상희님, 고기선님, 예, 켈리님, HNTH님, 선미님, KM한님, 김선혜님, 예, 앤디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해보니까 재밌으시죠? 편하고. 왜 UPM을 기존에 하고 계시는 분들이 UPM이 편하고 좋다라고 말씀하시는지 이제 일주일 지났지만 조금 개미 눈곱만큼 이제 아시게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정자양님, 예, 헤이문님, 예, 아미라우스님, 김주영님, 양주로님, 이선희님, 예, 토마스님, 문창희님, 김건선님, 예, 자유시민님, 홍기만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장길수님 잘 지내셨나요? 예, 반갑습니다. 김건섭님, 처음 뵙겠습니다. 김주영님도 제가 처음 인사드리나요? 예. 솜사탕님, 예, 원동현님, 예, 몬스터님, 하늘호수님, 파일럿님, 임창남님, 성공원년님, 세라빠님, 큰누님, 신영님, 최현범님, 예, 해피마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8월 팀도 종목들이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최익진님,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역진필기님, 예, 인사 제가 세 번째 드리네요. 반갑습니다. 소윤님, 자매님, SGK님, 최종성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기원님, 누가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제가 책상에 이렇게 기대어서 인사를 드리니까 어깨가 좁은 사람처럼 보이죠? 제가 어깨가 굉장히 넓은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제가 얼굴이 되게 작지 않습니까? 예. 얼굴을 작게 만들려고 몸을 많이 키운 사람입니다. 얼굴이 워낙 커서 예. 어깨도 넓습니다. 강선님, 최윤서님, 예, 건강한 삶님, 조상진님, 김가비님, 서원희님, 문학소녀님, 도대용님, 하늘소님, 솜사탕 팡님, 박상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얼굴 크기를 줄이는 건 불가능하고 얼굴이 작게 보이기 위해서는 몸을 키우는 수밖에 없겠다. 예, 박윤재님, 울트라님, 부해본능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얼굴 커 보여요? 예, 이러면 작아 보이지 않습니까? 예, 나스마트님, 예, 처음 인사드리네요. 얼굴이 큽니다, 제가. 세븐님, 신바트님, 김상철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신바트님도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예, 안효원님, 양숙자님, 예, 엄영수님, 예, 크리스탈방님, 크리스탈 피크님인가요? 예, 나여님, 예, HJK님, 여리여리님, 유정수님, 팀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우리 안효원님 말고 또 그냥 장중일기방에 들어오신 기장에 계시는 배효원님도 계시죠? 들어오셨나요? 연재문님, 포시즈님, 송명희님, 레드제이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로현성님, 김호연님, 행복주린이님, 예, 낭만김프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일반 구독자분들도 아침에 인사하시고 하시면 제가 또 서로 호감도 느끼고 교감도 되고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구찌 회장님, 김동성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크나이트님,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다크나이트님은 아직 UPM 합류는 안 하신 거죠? 예. 장미빛 인생님, 강비손님, 예, 안수병님, 코리아퍼스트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수병님도 인사 제가 몇 번 안 드린 것 같습니다. 태백건법님, 클래식샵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주식아카데미 UPM의 원장 홍성학입니다. 여러분들은 수강생 분들이시죠? 예. 대학으로 할까요? 저스틴님, 김한철님, 김원아님, 하나군님, 이형임님, 피닉스TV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지금 2학년도 계시고 이제 1학년 아직 3학년이 없습니다. 예. 대신 10학년은 계십니다. 예. 예, 제이리님, 예, 딜러님, 염창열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10학년은 계시고, 예, 우리 헤로리님 10학년이시죠? 예, 오영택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염창열님도 지금 현재 2학년이시고, 예. <laughs> 중간에 많이 비었네요. 예. 김영래님, 예.
팔부님, 예. 비누양님, 부해번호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JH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3학년 생기고 4학년 생기고 이렇게 되면 밑에 또 1학년들은 계속, 예, 많습니다. 1학년 들어올 사람들이, 예, 밖에. <laughs> 예, 변지용님, 무진무진님, 융프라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융프라우님도 오랜만에 뵙습니다. 변지용님도 오랜만에 인사드리고요. 예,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예. 저희 UPM의 본질은 돈을 버는 게 본질이고요. 본질을 이루는 근원은 스스로의 투자 독립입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투자 독립을 할 수 있게끔 제가 익혔던, 제가 경험했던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고, 여러분들이 그걸 익혀가시고 익힌 후에 시장에서 각자 도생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게 제 근본적인 목적이고 저희 UPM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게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고요. 불과 1년밖에 되진 않았지만 이미 이제 선수들이 많이 나타나고 계시죠. 굉장히 뿌듯합니다. 까람바님, 김호연님, 윤혜주님, 3차 기한을 꿈꾸며님, 최종길님, 박무열님, 글로리님, 레몬양님, 고나고나님, 판도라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길명이 몽골이님이 원래 이제 레몬양님이라는 닉네임을 쓰시는 분이신데 10학년이십니다. 예. 김미진님, 김동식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다크나이트님 나중에 오시면 되죠. 뭐. 배주야님, 데이비드 구글님, 예, 김미진님, 김동식님, 이재영님, 고도리님, 이성백님, 박준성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인사는 8시 20분까지 드리고요. 오늘 사실 별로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예. 코스모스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8월 팀은 포지션이 너무 좋죠. 지금 현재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일주일 만에 굉장히 좋은 포지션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물론 이전 팀도 마찬가지였는데요. 7월 팀도 그랬고, 근데 지금 8월 팀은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예, 이유림님, 요셉님, 야이장님, 만복래님, 비비아나님, 삼차기아님, 예, 에리카님, 코코비치님, 달봉장군님, 좋은생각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전반적으로 우리 시장 조금 소강 상태였고요. 특히 이제 지난주 수요일, 목요일, 화요일, 수요일 강하게 움직였던 삼성전자가 목요일, 금요일 조금 쉬어가는 양상들 보여줬고, 지난 한 주 동안 개인들은 삼성전자를 많이 팔았습니다. 삼성전자를 많이 판 대신에 뉴스에도 나오고 기사에도 나왔습니다만은 인버스를, 특히 곱버스를 개인 투자자가 가장 많이 산 종목으로 나오고 있죠. 왜 그럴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잠깐 좀 이따가 다시 살펴볼 텐데, 전반적으로 시장은 지수는 안정적인 어떤 기반 하에서 코스닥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중입니다. 계속 이미 꽤 오래됐습니다. 코스피 시장보다 코스닥 시장이 유리하다. 그리고 대형주보다 종목들이 유리하고 종목들의 화려한 종목 장세가 펼쳐지는 시장이다. 실제 종목들의 움직임은 굉장히 강도 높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만은 외형적으로 볼 때는 특별히 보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회사들이기 때문에 작은 회사들이 한두 종목이 움직인다고 해서 시장 전체에 영향을 주거나 임팩트 있게 움직여주지 못하고 있죠. 특히 뭐 지난주 금요일에 이제 카카오뱅크가 상장이 됐는데, 카카오뱅크처럼 이렇게 시가총액 30조 넘는 회사들이 움직일 때 시장의 모든 시선들이 이목들이 집중되고, 그 종목들을 쳐다보면서 적절하지 않은 용어, 따상이라고 하는 용어가 일반적인 용어가 됐는데 왜 따상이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좋은 표현도 놔두고 굳이 따상이라고 쓰는 이유는 요즘 이제 세대를 반영해서 요즘 세대에서 즐겨 쓰는 용어들을 클릭수를 높이기 위한 기자들, 언론사들의 얕은 생각들인 거죠. 아무튼 그런 저급한 용어들이 시장에서 대중적인 용어로 사용되고 있는 부분들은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썩 좋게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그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따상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가 원래 주식시장에 있는 용어인 줄 알 거 아닙니까? 그리고 상한가를 따라 사고 뭐 따블나고 뭐 이런 그 황당한, 황당무계한 어떤 사고들을 개인 투자자들한테 집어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주식은 소위 말해서 한방이다, 뭐 인생 역전 이런 어떤 허황된 그런 개념들을 자꾸 불러 주입시킬 수 있는 어떤 용어들인데, 아무튼 어제 카카오뱅크가 따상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면서 <laughs> 예, 거래대금이 얼마가 이루어졌느냐? 거래대금이 3조가 넘었죠. 3조가. 카카오뱅크를 볼까요? 아, 카카오뱅크 여기 저희 안 추가를 안 해놨네요. 저희 전산 쪽에서 카카오뱅크를 추가를 해야겠네요. 아니, 추가가 안 됐네요.
카카오뱅크 어제 시가총액이 33조 원. 예. 상장 시가 나오기 전에는 시가총액이 18조 원이었죠. 18조 원이었다가 상장되자마자 33조 원이 됐고, 국내 기관들, 증권회사들, 투자자문사들은 어제 상장되자마자 다 팔았습니다. 160만 주. 고유계정으로 들어간 것들이니까 상장 첫날 다 팔아버리죠. 외국인들이 어제 400만 주를 샀고 개인들도 공모주 청약 받은 부분들을 샀는데 거래대금이 어제 거래대금을 한번 볼까요? 예, 거래대금이 어제 3조 7천억, 3조 7천억. 어제 우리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25조였습니다. 코스피 시장 15조, 코스피 시장 15조, 코스닥 시장 10조 합쳐서 25조인데 지금 카카오뱅크가 얼마인가요? 카카오뱅크가 3조 7천억, 3조 7천억. 거의 한 15% 정도? 15% 정도. 삼성전자는 어제 시가 거래대금이 얼마였을까요? 삼성전자의 거래대금이 1조였습니다. 1조. 삼성전자 거래대금이 3.7배가 거래되는 게 카카오뱅크였고, 어제는 금요일은 삼성전자까지도 카카오뱅크의 영향을 받는 날이었습니다. 오전에 카카오뱅크가 상장되고 나서 거래가 되기 시작하면서 전체 시장 내 종목들의 움직임들은 굉장히 현저하게 줄어드는 모습들을 보였죠. 거래가 안 됐습니다. 삼성전자도 개장되고 보통 동시호가의 거래가 한 1,000억 정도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도 거래가 위축되고, 삼성전자가 거래 위축됐다는 얘기는 뭐 다른 종목들 볼 필요도 없는 거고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거래가 위축되고 가격의 움직임이 아침에 조금 돌려주는 움직임이 보였던 종목들조차도 카카오뱅크의 거래가 집중되는 하루 종일 나머지 종목들은 대부분 밀리는 양상들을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오후 들어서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다시 자기 자리를 찾아가는 형태들이 지난주 금요일에 보였고요. 이런 현상은 오늘 내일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카카오뱅크에 대한 시장의 이목이 워낙 강도 높다 보니 오늘 내일까지도 시장을 카카오뱅크가 지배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궁극적으로 차후에 지금 당장은 아닙니다만은 차후에 시장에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들이 이런 이제 거대 기업들의 상장이 시장을 압박하게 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차후에 그게 이제 시간적으로 보면 한 1, 2년 정도 지나야 되겠죠. 지금 당장은 아니고요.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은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시장 상황이 좋기 때문에 시가총액 18조짜리가 상장되고 나서 상장되자마자 33조 원을 기록할 정도로, 이건 시장이 좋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 시장이 좋지 못한 상황에서 불가능한 일들입니다.
이런 어떤 상황 속에서 종목들의 움직임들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굉장히 좋아지죠. 삼성전자는 지금 현재 8만원대 넘어섰죠. 82,000원이 1차 입질해야 되는 가격이고 86,000원이 이제 실질적으로 사러 들어가야 되는 가격인데, 그 가격 전까지 시간을 개별 종목들처럼 하루 만에 5%씩 올라가는 일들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궁극적으로 시간을 상당히 끌 거고요. 삼성전자가 86,000원까지 가는 기간을 최대한 끌어준다면 그 끄는 기간 동안 개인들은 지속적으로 삼성전자를 매도할 것이고 그 자금들이 어디로 가게 되나요? 결국 종목들로 옮겨가고 있죠. 지금 현재 시장 내에서 나타나고 있는 흐름들 중에 가장 큰 특징적인 현상들은 부익부 빈익빈 현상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 종목들의 움직임들이 가는 종목들은 더 가는 현상들, 반대로 가지 못하는 종목들은 흘러내리는 양상들이 현재 시장에서 펼쳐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계속 더 강화될 것입니다. 어디가 강해질 것인가? 강해지면 뻔한 거죠. 더 이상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맨날 제가 아침 방송마다 계속 설명드리고 있는데, IT 하드웨어, 지금 반도체 저희 8월팀에도 이제 뭐 계속 종목들 들어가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상장된 기업들 중에서 어제 뉴스에도 나왔습니다만은 일본 주식시장에 상장된 기업의 70%가 사상 최고치 실적을 기록했다. 미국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기업들도 지금 현재 그 사상 최고치의 실적을 발표하는 기업들이 최소 절반 이상 됩니다. 상장된 회사들 중에서 단순히 좋은 실적이 아니라 사상 최고치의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들이 절반 이상이 넘고 있다. 여기서 근자에 우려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뭐냐? 금리인데요. 지금 미국 10년물 국채 만기 금리가 1.1까지 떨어졌다가 현재 1.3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올해 테이퍼링을 진행할 것인가 말 것인가, 뭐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인상할 것인가 말 것인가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만은, 근자의 금리가 물가 불안 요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1.7까지 갔던 게 1.1까지 떨어졌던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면 경기의 정점 논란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간과해야 되는 게 있는데, 사람들이 외생 변수에 의해서 급락을 하게 되면 rebounding이 나타나게 되죠. 이걸 소위 이제 V자 반등이라고 얘기하는데, 작년 코로나입니다. 2월 17일부터 3월 19일까지 급락하고 나서 4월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그냥 돌려줬죠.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어떻게 되냐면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중간에 또 빠졌다가 또 이렇게 올라가다가 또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자, 이 부분이 외생 변수로 인해서 발생한 거고, 지금 현재 이 부분이 우리 시장을 계속 지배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부분이 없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 부분이 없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냥 완만한 수준인 거죠. 자, 급락했다가 급등하는 구간. 이 구간에서 안 좋아졌던 기업들이 좋아지는 구간에서 실적들이 좋아지게 되면 이게 기저효과가 발생하는 거고요. 기저효과가 발생할 때 증가율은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높아진 지난 시기와 비교해서 기저효과에 의해서 좋아졌던 부분을 제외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 증가율은 어떻게 되느냐. 기저효과에 의해서 급격히 좋아졌던 증가율이 계속 재현될 것인가? 불가능하죠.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궁극적으로. 시장에서 지금 우려하고 있는 일이 뭐냐면 이게 없을 것이다. 코로나 이후에 급격히 좋아졌던 부분들이 계속 좋아져야 되는데 계속 좋아지는 부분이 없을 것이다. 이거 갖고 겁을 내고 있는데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좋아질 리는 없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냐. 정상적인 수준으로 회귀하고 난 후부터는 증가율은 떨어지게 됩니다. 증가율은 둔화되죠. 증가율은 둔화됩니다. 둔화되는 게 정상적이고요. 둔화되니까 어떻습니까? 급격히 좋아지던 부분들이 급격히 좋아지는 과정 속에서 너무 좋아지네 좋아지네 하면서 매수세가 사자가 수요가 계속 증가하면서 전반적인 경제 상황에 공급 부족 현상들을 만들어냈죠. 근데 이게 지속되느냐? 아니죠. 완만해지는 겁니다. 완만해지는 거. 완만해진다는 얘기는 단기적으로 과열됐던 부분들을 어느 정도 완화시켜주는 역할들도 하게 되고요. 그렇다고 경기가 나빠지느냐? 아닙니다. 완만하지만 꾸준히 성장하는 양상으로 가게 되거든요. 증가율은 떨어지죠. 증가율은. 자, 그럼 여기서 어떤 복병을 만나게 되냐면 둔화되는 시점, 성장률이 둔화되고 증가율이 감소되는, 증가는 하지만 증가율이 둔화되는 현상들은 주식시장에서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요인이 못 됩니다. 왜냐하면 주가는 좋아지기 시작할 때 미리 사전적으로 좋아지고 기업은 그 이후에 따라가서 완화되고 유지가 될 때 주가가 유지되는 것이고요. 기업 실적이 유지되지 못하고 나빠지게 되면 주가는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는 어떤 그런 일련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전반적으로 둔화되고 있다. 둔화되고 있으면 둔화되고 있는 기업 실적들도 마찬가지겠죠. 경기가 둔화되고 있으면 기업 실적들도 같이 둔화되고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주가도 또한 올라갔다가 정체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럼 이 구간에서는 뭐가 나타나게 되느냐? 모든 게 정체되고 둔화되고 증가율이 둔화되고 있고 금리도 완화되고 있고 물가 상승률, 유가 못 올라가고 있잖아요. 유가 76불대에서 지금 현재 못 올라가고 있죠. 어제 얼마였나요? 유가가 68불입니다. 못 올라가고 있죠. 새로운 수요가 발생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급을 완전히 줄여버리든가. 그 요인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유가가 더 이상 올라갈 수 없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럼 이 구간에서부터 뭐가 중요해지느냐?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둔화되고 있고 성장세가 좀 둔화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대부분이 둔화된다면 반대로 나빠지는 애들도 있을 것이고 반대로 좋아지는 애들도 있을 겁니다. 그죠? 좋아지는 애들은 더 좋아지겠죠. 좋아지는 애들도 있겠죠. 그럼 주식시장에서 지금까지는 전체적으로 다 좋아지는 상황이니까 주가가 다 같이 올라왔던 거고요. 이때 개인들이 다 아무나 아무 주식 사도 돈 버는 구간이었습니다. 그게 작년이었고 올해부터는 좋아지는 애들만 좋아지는 겁니다.
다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좋아지는 애들만 좋아지는, 주식시장에서 좋아지는 애들만 계속 더 좋아지는, 그래서 부익부 빈익빈 현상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개인들은 주식시장에서 좋아지는 애들로 접근하지 않고 안 좋아지는 애들로 접근을 할까요? 왜 이럴까요? 특히 곱버스를 왜 살까요? 아주 단편적인 사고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라가고 좋아지는 기업들이 전반적으로 정체되고 성장률이 둔화되는 시점에서 기업들의 실적들이 좋아지는 애들은 주가는 당연히 올라가죠. 근데 당연히 올라가니까 근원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근원적인 이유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단순히 주식시장에서 차트만 가지고 보니까 우와 엄청나게 올랐네. 엄청나게 올랐으니까 얘가 빠지겠지. 혹은 우와 얘는 전혀 못 올랐네. 괴리가 엄청나게 벌어졌네. 이때 당시에 괴리가 100이라면 여기서 괴리가 500이 됐네. 그러면 얘들은 빠질 것이고 얘들은 올라가겠지 라고 하는 주식시장에서의 사고만 가지고 접근을 하니까 좋아지고 시세가 강화되는 애들로 더 모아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갖고 있으면 팔기 바쁘고, 왜? 주식시장의 생각, 주식시장의 사고만으로 바라보니까 비싸니까 곧 빠질 거야 라는 단편적인 생각으로 팔아버리고, 갖고 있는 거 있으면 뭐 팔기 바쁘죠. 없습니다. 이제는. 없으니까 더 올라가는 거고, 얘네들이 올라가니까 얘네들과의 괴리를 맞출 거야 하면서 얘네들로 들어가는 거죠. 어떻게 됩니까? 올라갈까요? 지금 시간이 꽤 지난 후에, 한참 지난 후에 얘네들과 얘네들의 산업의 흐름들이 바뀌어 나갈 때 시세 전환이 발생하겠죠. 그 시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1년이 남았는지 2년이 남았는지 알 수도 없습니다. 근데 미리 예단해서 그렇게 될 거야. 많이 빠졌으니까 올라오겠지. 얘는 많이 올랐으니까 빠지겠지라고 하는 단순한 생각, 주식시장을 떠나서 다른 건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주식시장에서 형성되는 차트상에 혹은 주식시장상에서 이루어지는 가격들, 그 움직임만 가지고 접근을 하니까 좋은 것들은 팔아먹기 바쁘고 안 좋은 것들은 계속 계좌에 편입하기 바쁜. 궁극적으로 시장은 계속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분들은 다 나빠지고 있죠. 지금 거의 대부분이 나빠지고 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투자를 해오신 분들, 투자자분들은 관계가 없습니다. 그분들은 사고 팔고 안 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들고 있으니까 지금 굉장히 평가이익이 엄청나게 난 상태니까 주가가 좀 오르든 내리든 신경도 쓸 필요도 없고, 또 투자를 오랫동안 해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여유 자금도 있기 때문에 굳이 주식 팔아서 생활해야 되는 사람들도 아니고 주식 팔아서 뭔가를 해야 되는 목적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들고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일반 소액 투자자분들, 특히 뭐 주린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작년에 뭐 대출 받고 영끌하고 뭐 빚투해서 뭐 들어온 사람들은 하루하루 주가에 따라서 내 생활 자체가 엄청나게 달라지고 영향을 주거든요. 그런 분들이 지금 현재 조금이라도 이익 난 종목들은 다 팔아버리고 왜 올라가는지에 대한 근원적인 고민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주가에서 무슨 테마주니 무슨 누구 관련주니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실제 업황이 좋아지는지 산업 모멘텀이 좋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얘기는 듣고 관심을 가졌더라도 주가가 안 움직이면 팔아버리고 안 올라간 것들 밑에서 곱버스 언젠가 올라가겠지 부도도 안 나고 지속적으로 사모으는. 그러니까 시장은 좋아지는데도 불구하고 개인들의 현상들은 개인들의 계좌는 곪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시장이 더 어려운 겁니다. 특히 내가 손해 20, 30% 보고 있는 종목을 들고 있는데 주가가 막 급등하고 막 잘 가고 있는 종목을 따라 살 수 있을까요? 못 삽니다. 절대로 못 사죠. 근데 왜 못 사냐? 한 방에 바꾸려고 하니까 못 사는 거거든요. 한 방에. 인생 한 방 역전 노리고 매매하려고 하니까 못 바꾸고 행동으로 못 옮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타깝죠. 지금 주식시장을 보면, 저 개인적으로 주식시장을 바라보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자, 이런 말씀 드리면 네 계좌 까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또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겠죠? 여러분들 우리 UPM 매매, UPM의 1000명 이상의 계좌를 제가 직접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실전 매매입니다. 어떤가요? 그렇지 않나요? UPM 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나마 이 시장에서 시장의 방향과 동떨어지지 않고 같은 방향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주식에 대한 어떤 개념적인 사고의 변화가 좀 필요하다. 일반 투자자분들, 특히 한 5년에서 10년 하신 분들, 그리고 처음 들어오신 분들, 처음 들어와서 잘못 접근하면 여러분들 인생 망가집니다. 주식 두 번 다시 하면 안 되는 거, 위험한 거, 주식에 대한 사고가 그렇게 바뀌게 되거든요. 왜 그렇게 바뀌게 되냐면 잘못 접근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식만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일주일에 5일만 일하고 공휴일 다 놀고 아침 9시에 시작해서 오후 3시면 끝나고 3시 반이면 시간 많고, 이게 하나의 직업을 가지면 얼마나 편한 직업이에요. 직장 상사가 눈치를 주나요? 뭘 하나요? 미국 선물, 미국 지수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신경 쓴다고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방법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해서 알 수 없는 거, 여러분들이 관여해도 바꿀 수 없는 것들은 근본적으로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뭐죠? 여러분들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주고받는 거, 시장 판단하고 대응하는 거, 그 외에는 없습니다. 이건 이렇게 될 거야, 저건 저렇게 될 거야, 파월이 무슨 얘기할 거야, 알 수가 없죠. 네? 내가 알지 못하고 내가 관여할 수 없는 부분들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십시오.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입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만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주식에서 인생 한방 대박은 없어도 시간이 지나면 그게 대박이 됩니다. 꾸준하게. 시간 투자, 그 시간 언제 내 돈이 제한적인데 언제, 그래도 시간 투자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시간 투자 없이 돈 번다는 것은 그냥 로또 사러 가서 계속 로또 사는 것밖에 뭐 별반 다를 거 있을까요? 예. 지금도 좋은 종목이 너무 많고요. 지금도 사야 될 종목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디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회사들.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봤다고 회사가 나쁜 회사일까요? 천만에요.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보는 회사 중에 좋은 회사 너무 많습니다. 자, 오늘도 월요일이잖아요. 예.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일주일 또 이번 주가 좋을지 나쁠지는 지나봐야 하는 거지만, 예, 그때그때 계속 대응만 잘 해나가면 됩니다. 자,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십시오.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고 돈 벌 수 있는, 개인들이 돈 벌 수 있는 정말 좋은 시장입니다. 그 점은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인지하시고 시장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